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2월 18일 토요일에 하루를 살펴볼 거고요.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휴식하시고 재충전하면서 편안하게 또 좋은 사람들과 보내는 또 그런 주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또 이렇게 현의 타로와 함께하는 또 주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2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펜타클 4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금전적으로 운이 있는 날이고요. 사업이나 장사가 잘 풀리기도 하고 부동산 관련해서 일이 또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 카드는 또 욕심을, 고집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에게 빼앗길 정도로 좀 느슨하지 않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어내는 결실, 결과 이런 것들이 좋을 수 있는 또 그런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변에서 또 여러분들 것을 탐할 수도 있는 날이고요. 여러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좀 방어적으로 행동하게 되는 일도 오늘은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거절하게 되거나 또 남에게 인색하거나 좀 이런 하루 여러분들은 또 보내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변을 많이 위해주기보다는 내 것을 좀 많이 돌보는 날이니까요. 또 그렇게 여러분들이 잘 지켜내고 잘 이끌어가는 것들 잘 유지해나가는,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새로운 변화를 많이 추구하기보다도 여러분들이 기존의 것에 좀 충실을 하면 더 좋은 결과들, 더 좋은 보상들을 또 얻어낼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니까요. 좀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고 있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그리고 눈앞에 있는 이런 것들에 조금은 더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나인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주변에 좀 귀찮게 구는 사람들이 좀 따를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들 자체는 아주 뛰어난 날입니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이 그만큼 따라오지는 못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직급이 있다라고 했을 때 아랫사람이나 뭐 주변 사람들이 영 하는 게 시원치 않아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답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나서게 되거나 하게 되는 일도 오늘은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먹을 복이 많다라고도 보여지고 누리는 것이 많다라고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좋은 일들도 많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쟁력도 잘 갖추고 있고 자존감도 높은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변보다도 좀 으뜸이 되는 우수한 그런 일을 또 해나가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도 보여지고요. 사업이나 장사가 잘 풀리기도 하고 연애적으로는 여러분들의 눈에 들어차지 않는 사람들이 따를 수 있어서 뭔가 이 사람 저 사람을 만나보더라도 마음에 썩 들지 않는 그런 경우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만큼 내 눈이 조금은 높아지는 날이기도 하고 내가 뭔가 하는 것들은 잘 되는데 주변 사람들은 답답해서 뭔가 여러분들이 한심할 수도 있는, 뭔가 또 주변 사람들을 하는 걸 보고 있자니 뭔가 답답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여져서 답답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하는 일이 좀 많을 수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뭔가 합격이나 취업이나 사업, 장사 모든 부분들에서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유의미한 좋은 성과들이 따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킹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똑부러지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변하지 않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멘탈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 날이다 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 머리는 좀 아플 수 있는 일도 있어요. 그래서 좀 스트레스 받거나 좀 골머리 앓는 그런 일이 있을 텐데 그런 일을 또 질질 끌지 않고 잘 해결하거나 잘 헤쳐나간다 라고도 보여지는 듯합니다. 시험이나 합격, 계약적인 부분에서 운이 좋은 날이고요. 외로운 왕이기 때문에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뭔가 손발이 잘 맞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또 혼자 움직이는 게 더 마음 편할 수도 있고 혼자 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에 의지하기도 좀 그렇고 주변이 또 나에게 이렇게 해오는 거나 다가오는 것 자체가 또 귀찮을 수도 있고 혼자가 좀 편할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멘탈도 좋은 날이라서 사소한 일도 잘 해결해 나갔고 남들이 어려워하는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쉽게 쉽게 또 풀어내는 그런 일도 있어서 인정받는 상황들 일도 오늘은 또 따를 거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외롭지만 스스로가 해내는 좋은 결실과 결과들이 잘 얻어지고 크게 또 그런 쪽으로는 성공하거나 마무리되는 그런 날이 될 거라고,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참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매사에 좀 조심스럽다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답답한 일도 있을 것 같아요. 할까 말까 하다 보니까 스스로도 답을 좀 정하기 애매하다 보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다 보니까 좀 갈팡질팡하거나 답답한 경우들도 오늘은 또 있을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조심만 하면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뭔가 섣부른 결정이 나쁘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는 아니기 때문에 뭐 참는 게 좋은 것이지 선택과 결정이 결코 나쁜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만 좀 많이 한다라면, 그리고 한 번에 결정할 수 있는 것도 두 번, 세 번 조금은 생각해보고 결정을 한다라면 조금은 더 좋지 않을까, 조금은 더 나은 결정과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날개뼈, 등허리 좀 이런 데가 좀 아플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 때로는 병원에 가는 일도 좀 덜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 큰일로 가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락을 받게 되더라도, 그리고 뭔가 부재중이 남겼을 때도 뭔가 좀 이 사람이 무슨 마음일까? 이 사람 무슨 생각일까? 내가 뭔가 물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할 만큼 대인관계적으로도 뭔가 애매모호한 그런 일이 많아서 좀 대인관계적으로 좀 답답한 경우들도 따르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뭐 연락적인 운이 좋고 중재가 된다라고도 표현되는 카드예요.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는다 라고 표현되는 절제라는 카드 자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율이 되는 일이 있어서 뭔가 불안불안하지만 잘 해결되는, 그래서 뭔가 흔들림은 있지만 잘 마무리되는 그런 일이 오늘은 또 따를 거라고 보여져서 뭐 연락운도 좋고 일적인 처리, 일적인 또 진행 이런 것들도 좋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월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성공적이겠죠? 자, 이 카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또 아주 좋아하는 카드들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시작이 좋고 끝이 좋은 날이고요. 뭐 사업이나 장사가 잘 되기도 하고 시험이나 합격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문서나 계약 이런 부분들이 잘 진행되고 풀리기도 하는 날입니다. 연애적으로도 좋은 일이 또 따르기도 하겠고요. 뭔가 많은 관심을 받거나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뭔가 웃을 만한 그리고 자랑할 만한 그런 일이 오늘은 또 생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들과도 두루두루 잘 지내는 날이고요. 여러분들이 중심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내가 빠지면 뭔가 일이 안 되는, 내가 빠지면 뭐 약속이 취소가 되는 이런 자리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또 모임이나 만남들, 또 나서는 일이 있다라면 해봐서 나쁠 거는 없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래저래 뭔가 또 사람들과 어울려보고 일에도 나서보고 움츠러들기보다는 많이 어필하고 움직여보는 그런 또 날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격, 취업, 그리고 뭐 문서 계약, 매매, 연애, 전체적으로 나쁠 게 없는 모든 적으로의 어느 정도 또 운이 평균적으로 잘 따르는 그런 날이다라고 5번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좀 뭔가 혼자라는 느낌들이 많이 강했습니다. 혼자서 이뤄내는, 혼자서 잘 해내는, 그리고 혼자가 또 편할 수 있는 그런 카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물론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다라는 카드들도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남들과 보내는 것보다는 혼자가 편하고 좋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 안에서 외로움도 좀 덜 느끼는 외로운 왕이라는 카드도 있지만 일이 또 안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혼자 해내는 좋은 결실과 결과들이 있는 그런 또 여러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어울리다 어울리지만 또 혼자 할 때 집중력이 더 이렇게 좋은 날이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기보다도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라고 하시면 그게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지 않을까 기대가 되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